안녕하세요, 포유돌 김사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시간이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인형들의 헤드를 선택하시고 그 헤드에 맞는 옵션을 고르는 방법 설명을 해드리고요. 어떤 헤드가 어떤 기능이 있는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인형 헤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게 바로 소재로 나눌 수가 있는데, 하나는 TPE 소재, TPE라면은 TPE body도 나오죠. 그렇다 보니까 body와 동일한 소재의 헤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지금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실리콘 소재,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소재의 헤드가 있고요. 과거 같은 경우는 TPE 방식의 소재의 헤드가 주를 이뤘는데 요즘은 TPE 소재의 헤드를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 TPE 같은 경우는 그 디테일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요. 헤드 하면은 가장 중요한 게 메이크업이 얼만큼 잘 됐는지가 중요한데, TPE 같은 경우는 메이크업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요즘 시대에는 TPE 소재의 헤드가 발매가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실리콘 헤드 중에서 몇 가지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어떤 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거부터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같은 실리콘 헤드라도 몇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그 나눠져 있는 기준은 제조사의 옵션에 따라 다 달라지고요. 그리고 옵션에도 여러 가지 단계로 나눠져 있습니다. 우선 가장 크게는 하드 타입, 딱딱한 타입의 헤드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완전 소프트 타입의 헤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세 번째는 소프트도 아니고 하드도 아닌 중간 재질의 실리콘 헤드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중간 재질의 실리콘 헤드는 하드와 소프트의 장점만 섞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에는 소프트 헤드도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당연히 소프트도 나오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중간 형태의 헤드가 주를 이룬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하나하나 제품을 만져가면서 소개해드리고 그 재질뿐만 아니라 여기에 적용되는 다양한 옵션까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설명해 드린 것 중에 하드 헤드부터 제가 장단점도 알려드리고 몇 가지 특이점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보이는 게 하드 헤드입니다. 하드 헤드입니다. 하드 헤드는 말 그대로 딱딱한 헤드고요. 아주 약간의 탄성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많이 딱딱한 헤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하드 헤드의 장점은 뭐냐면 지금 영상과 같이 눈썹과 그리고 속눈썹들 그 부분을 심어서 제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 헤드에는 메이크업이 약간 밝게 되어 있지만은 하드 헤드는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훨씬 좋습니다. 소프트에 비해서요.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딱딱하니까 제품의 내구성도 상당히 좋고요. 예. 그리고 지금까지는 장점을 얘기해 드렸고요. 단점이 뭐냐? 가장 큰 단점인데 딱딱해요. 말 그대로 딱딱하고, 또 한 가지는 딱딱한 만큼 입을 열 수 있는 그 관절 기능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표정 그대로 눈알 정도만 움직일 수 있고 입은 개폐가 안 되는 타입이 하드 헤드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 헤드. 소프트 헤드는 저희가 제품을 지금 세팅해 놓은 게 없어서 임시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은 소프트 헤드입니다. 소프트 헤드고 가까이서 보시면은 그 눈썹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려져 있고 속눈썹은 심겨져 있는 게 아니고 붙어 있어요. 위아래가 다 붙어 있고요. 얘는 소프트 헤드면서 턱관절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입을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입안에 구현이 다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소프트다 보니까 상당히 말랑말랑거리고요. 그리고 얘는 그냥 말랑거리는 소프트고요. 당연히 이제 부드러운 건 좋겠지만은 턱관절도 있고 그러면 좋겠지만 이렇게 움직였을 때 표정이 이렇게 많이 일그러진다. 이런 게 이런 제품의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장점은 부드럽다. 그리고 뭐 구강이나 입이나 이런 게 쉽게 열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단점은 하드에 비해서 메이크업 퀄리티가 많이 떨어진다. 그리고 눈썹은 그려져 있다. 이게 눈썹이 그려져 있고 심어져 있고 뭐 둘 다 장단점은 있어요. 네, 그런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려져 있는 눈썹에 속눈썹도 심겨져 있는 게 아니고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소프트 헤드는 머리카락을 심을 수가 없어요. 전부 다 가발입니다. 왜냐하면 속눈썹 같이 심어도 금방 빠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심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그 중간 단계, 그것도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물렁하지도 않고 딱 기본입니다. 딱 중간 단계라서 얘는 소프트에 비해서 눈썹도 다 심겨져 있고요. 하드같이. 그리고 위아래 속눈썹도 다 심겨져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퀄리티도 하드에 비해서 차이가 없고요. 근데 이제 어떤 차이가 있냐? 얘는 턱관절이 없는 타입입니다. 턱관절이 없고 소프트한 헤드. 아니, <clears throat> 턱관절이 없는 타입이고요. 대신 헤드 소재가 소프트해서 이 장점을 살려서 입안에 구멍이 있습니다. 예, 입안 내부 표현은 안 돼 있고요. 입안에 구멍이 있고 구멍 안에 혓바닥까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있는 이유는 뭐 다들 아시리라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어떻게 나오냐 보면은 보통 이제 그 모든 제품들이 턱관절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브랜드에서는 일반적인 하드 제품에 입안에 구멍만 뚫어서 그 혓바닥이나 그런 장치물을 안에 넣어 놨고요. 당연히 이제 구멍이 있다는 건 안에 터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용도로 나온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 제품의 장점은 뭐냐? 실제로 사용에 적합하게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좀 전에 설명해 드린 거랑 비슷한 건데 턱관절이 있는 겁니다. 턱관절이 있어요. 이렇게 턱관절이 있어서 입을 열거나 닫거나 이렇게 표정이 좀 바뀌죠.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좀 전에 거랑 똑같아요. 눈썹도 심겨져 있고 위아래 속눈썹도 다 심겨져 있는데 턱관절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안에 구현이 다 되어 있는 거고요. 뭐 입을 닫고 열고 이게 아니고 속도를 맞춰서 고정이 되게끔 되어 있는 헤드 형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그 인형 제조사에서는 그 제조사에서 나오는 헤드를 전부 턱관절로 만들진 않아요. 왜냐하면 디자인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뭐 금전적인 부분도 있겠죠. 왜냐하면은 과거에는 턱관절이 없었다 보니까 그때 나왔던 헤드들을 지금 다시 뭐 턱관절로 만들거나 이러기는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새로 발매되는 헤드 중에서 일부 제품을 이런 식으로 안에 골격이 들은 뼈대를 넣고 입을 열 수 있게끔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같이 저희가 이런 기초적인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희 쇼핑몰이나 아니면 뭐 다른 쇼핑몰 이렇게 보실 때 모든 인형이 최근에 나오는 헤드들 같이 입을 열 수 있는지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아시고 구매하시라고 저희가 이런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같은 경우는 헤드를 설명해 드렸고요. 다음 저희가 영상 촬영 때는 지금은 헤드하고 body가 분리형인데 이게 또 분리가 안 되는 애들이 또 있어요. 일체형으로 목 라인이 살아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제품도 지금 준비가 돼 있거든요. 준비를 해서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전에 얘기했던 거와 더불어 인형의 안구, 눈알이죠. 눈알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타입의 눈알이 있는지, 그리고 그 눈알들의 장단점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도 설명을 해드리고요. 또 한 가지는 가발이 좋은지 아니면 머리를 심어 있는 식모 형태가 좋은지, 그런 것도 저희가 장단점을 확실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마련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뭐 인형에 대해서 뭐 신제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기보다는 인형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사항을 몇 가지 소개를 시켜 드렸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